송혜교, 확 달라진 분위기, 헤어피스로 완성한 레전드 스타일링. 배우 송혜교가 우월한 미모를 자랑했다. 18일 송혜교는 자신의 계정에 스페인 마드리드에서 찍은 사진을 올렸다. 사진 속 송혜교는 하얀 민소매 톱에 검정색 팬츠를 매치한 심플한 스타일로 등장했다. 수수하면서도 세련된 분위기 속에서 특유의 우아함과 청초한 매력이 더욱 돋보였다. 특히 짧은 머리를 유지 중인 송혜교는 이날 긴 머리 스타일로 변신해 눈길을 끌었다. 헤어피스를 활용해 연출한 긴 머리는 평소의 쇼컷과는 또 다른 분위기를 자아내며 색다른 매력을 더했다. 한편 송혜교는 지난 1월 영화 검은 수녀들로 관객들과 만났다. 차기작으로 선택한 넷플릭스 시리즈 천천히 강렬하게에서 배우 공유, 김소연, 차승원, 이하늬 등과 호흡을 맞출 예정이다. 천천히 강렬하게는 야만과 폭력이 판치던 1960에서 80년대 한국 연예계를 배경으로 가진 건 없지만 빛나는 성공을 꿈꾸며 온몸을 던졌던 이들의 성장 스토리를